아주 오랜 옛날 신들이 은하의 끝에 머물던 시절 거기에는 시그너스라는 소년이 있었어요. 그에게
페이튼이라는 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는 자신이 태양신 아폴론의 아들이라 믿었고
그 사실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겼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을 믿지 않았고 그를 거짓말쟁이라고 놀렸어요.
아, 거짓말 아니, 아, 나, 진짜- 아, 나, 나 아폴론의 아들인데.
나 아폴론의 아들인데. 그럼 증거를 대봐, 페이튼.
잘 받으라고.
어허. 친구들의 놀림에 잔뜩 약이 오른 소년, 자신이 아폴론의 아들임을 증명하겠다며 허황된 약속을.
내가 아버지의 태양마차를 직접 모는 모습을 보면 믿겠어?
집으로 가 어머니께 자신이 누군지 확인한 뒤 드디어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 아폴론 궁전으로 향해. 누구냐?
아들!
놀랍게도 태양신 아폴론 아들을 진심으로 반겨주며, 아들아, 이리 모처럼 만났으니 가지고 싶은 게 있다면 말하라. 내 그게 무엇이든 갖게 해주겠다.
실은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태양신 아폴론의 이름을 걸고 그 어떤 소원도 다 들어주겠다.
그럼 태양을 옮기는 마차를 하루만 빌려주십시오.
뭐라, 그거 뜨거워.
아, 그래야만 제가 아폴론의 아들인 것을 모두가 다 알게 될 것입니다.
아, 태양을 옮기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이지만, 아, 그래도 무엇보다 마차를 끄는 말들이 매우 거칠어 어린 네가 감당하기 어렵다. 다른 소원을 말하라.
다른 소원은 없습니다. 조금 전 태양신의 이름을 걸고 어떤 소원도 들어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난처해진 아폴론은 결국 소년에게 마차를 허락하네. 이야!
간다. 와, 와, 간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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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을 올려타고 친구는 태양을 실은 마차에 올라타 소년의 모습에 깜짝 놀라 부러워하며.
이제 내 말을 믿겠어? 아들 잘 봐두라고. 이리야!
그런데
어? 아, 아,
갑자기 말들 날뛰기 시작해. 마차는 제멋대로 춤을 춰. 태양은 궤도를 벗어나 땅을 건너 건너 불어. 소년은 마차에 매달려 울부짖고 제우스 번개를 내려.
소년을 마차에서 떨어뜨려 강물 속으로. 아무리 뒤져도 소년의 모습 보이지 않네. 모두 지쳐 돌아갈 때 한 소년 홀로 남아 강물 속에 머리를 밀어넣고 친구를 애타게 찾네. 시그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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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너스. 인간의 모습으로는 어려워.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없어. 신이여 날 물새의 모습으로 바꾸어 주소서. 한 마리의 아름다운 백조가 되어 친구를 찾는 시그너스.
친구를 위해, 친구를 위해.
시간이 흘러 밤하늘의 별자리가 되었다.
그래서 그의 후손들은 아직도 물속에 머리를 집어넣고 친구를 애타게 찾는 거죠.
땡!
어?
땡!
아, 땡, 땡, 땡. 제게도 시그너스 같은 친구가 있어요.
멋지다.